그래서 내가 삼천만 원 딱 남으면 딱이 딱인 거잖아. 이억 팔천에 사는 거니까.
제발 붙어라. 제발. 소리 끄고 하실 거예요?
저는 이제 화면 가리고 할게요. 지르고 담배 피고 올게.
담배 피고? 오케이, 확인.
어, 바로님은 결과를 혼자 아세요?
알겠습니다. 제발. 아. 자, 메용 이십 try. 이어폰 뺐나요?
아, 이어폰 뺄게.
음, 빼고 담배 한 대 피고 와요.
끄고 바로 지를게요.
나이스! 나이스! 와, 지렸다! 아, 대박이네. 신주님 지금 안 보고 이어폰도 빼고 담배 피러 가셨거든요?
아, 터졌지?
아, 칠십 퍼센트가 조금 힘들긴 했어요. 축하드립니다. 메용 이십!
진짜?
와!
와! 와!
하, 진짜 축하드립니다, 신주님.
아, 고맙습니다.
이거는 고학 쏴야 돼. 뭐야!
아, 한잔 하시면서 하세요.
아, 깜짝아.
예.
아, 오천만 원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후원을 하시면 어떡해. 아, 깜짝 놀랐잖아요. 오천만 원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 뚜루룬 위용둥 자리 구매합니다. 가격만 귓말 주세요. 아, 잠깐만요. 고학 한 번 더 쓸게. 위용둥 사인판 옥상 궁수 구인합니다. 와, 이거 연락이 안 오네. 씨, 미치겠다. 죄다 옥상 구하고 있어. 백오십사 고고. 상관없지 않을까? 너무 급하니까. 바로님 스공이 어떻게 되시나요? 현재 스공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요거 짜장면 도핑 스공. 자, 메용 이십까지 받아서 삼천백삼십육 나옵니다. 스공 주작 뭐임? 자버프 기준 짜장면 도핑은 딱 삼천 나오고요. 사이다 스공은 이천구백십육 나옵니다. 이천구백십육. 평균 스공 구하는 방식이 있나요? 제가 듣기로는 저거 레벨 곱하기 이십인가? 그러면 나름 준수한 괜찮은 좋은 스공이라고 들었어. 백사십육 곱하기 이십은 뭐예요? 이구이공이었나? 아, 그리고 지금 길드원분하고 같이 하고 있는데 신즈님께서 이번에 라이브 켜기 직전에 메용 이십 try 하셨는데 붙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신즈님. 이제 저 트스 이십 뚫고 조만간이야, 조만간. 오늘 나왔으면 좋겠다, 자쿰에서. 나로가 제일 간지긴 하네요. 취향 차이긴 하지만 저는 나로가 제일 맛있다고 생각해요. 가장 안 질리는 직업이라고 생각해. 제 기준이요. 역시 나로는 닌자 스킨이 짜세다. 요거 예쁘지 않아? 도비. 갑자기 위용둥 사인을. 저 지금 저기 대황 신즈님하고 같이 하고 있어요. 메용 이십. 아, 어쩐지 세졌더라. 공격력 약 오 증가했습니다. 존나 셉니다.
그거 받으면 위용둥 계속해도 되겠다. 여기에다가 이제 트스 이십 해서 거의 고정격으로 가볼까. 좋아 좋아. 벌바둥 너무 질렸어. 이게 게임하는 게 맞나 그 생각이 요즘 너무 많이 들어서 좀 움직이고 싶어졌어요. 지루하면 남둥이랑 섞어서. 어 그거 얘기 들었어. 트스 이십 들으면 확 세방컷 나겠는데요. 옥상이 근데 여기 샤프 십이야. 구인이 너무 안 됐어. 샤프 이십 모집하려고 했는데 지금 죄다 궁수가 안 구해지더라고요. 오늘 쿰에서 제발 떠라 이십. 진짜 제발, 진짜 제발. 무기 질문이 있는데 오십사 갑충인데 육십 캐스 가는 게 맞나요? 설거지 힘들다고 사지 말라는데. <gasps> 오십사 갑충이라고요? 오십사 갑충 맞아요? 자본 엄청나시네. 그거 계속 쓰셔도 돼요. 굳이 지금 레벨에 육십 캐스를 고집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일단 지금은 그거보다 leveling이 더 중요해요. 금방 오르잖아. 솔직히 요즘은 경험치가 다들 높아요. 주요 사냥터들이. 그래서 당장 고민하기보단 어차피 감가 걱정하시니까 그렇게 질문하신 거잖아요. 저 같으면 그 장비 그대로 백삼십까지도 문제 없다고 생각해요. 오십사 갑충이라면. 존나 셉니다. 그러니까 일단 지금은 그런 거 장비 업그레이드를 어떻게 할까 고민하지 마시고 그럴 시간에 사냥하시는 게 훨씬 이득이라고 생각해요. 오십사 갑충이면 존나 세네. 색깔 어떻게 돼요? 노갑충이라고 해도 존나 센데. 그때 한창 갑충 강점기 때 오십사 갑충이셨으면 그냥 끝이야. 완전 엔드템 세. 흑갑충이라고요? 사십팔 도 영끌에서 샀는데 바로님 팔 개월 전엔. 네네. 갑충 개 비쌌냐고요? 존나 비쌌어요. 진짜 비쌌어. 저 그때 사십구 갑충 처음으로 뛰었잖아요. 그때 삼억인가 사억이었어. 아, 그 유튜브에 올려놨는데 처음으로 직작해서 성공했을 때 삼상갑충 때 팔천인가 구매해서 아공도 장당 천 했어요. 장당 천만 했던 시절이어서 존나 비쌌습니다. 진짜. 사십팔 갑충도 존나 비쌌던 시절이야. 사십칠 갑충 쓰면 오, 사십육 갑충이면 괜찮은데 했던 그런 시절. 그러고 나서 그때 초반에 느경에서 솔플 파밍할 때 방송 안하고 뒷매하면서 파밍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고학이 엄청 터지는 거야. 육십 갑충 축하드립니다 골든타워님 하면서 막 그러는 거야. 진짜 거짓말인 줄 알았어. 한 이십 분 동안 계속 고학이 터졌어. 근데도 아직까지 지발돈조님 육십일 갑충은 <laughs> 아직도 건재. 얼마 전에 아수라 길드에 고자본 보호마스터 한 분 계시거든요. 길드원. 그분이 작품 저희 아수라 공대 하던 중에 만약에 트스 이십 뜨면 바로씨 내가 사줄게, 컨텐츠 하나 뽑아 하고 그러시는 거야. 마음만이라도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머리 안 받고 뭐 했어요? 처음에 거절했거든요. 근데 그때 다들 길드원분들이 야 이 새끼야, 어른이 줄 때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야지 싸가지 없이 뭐 하는 거야 <laughs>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했죠. 근데 솔직히 한두 푼 아니잖아. 아무리 내 판가 할인한다고 해도 한두 푼 아니라고 제가 좀 부담스러우실 것 같다. 그러니까 길드원 분께서 나한텐 한두 푼임, 그러니까 그냥 받을래 안 받을래 마지막 기회 준다 하셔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근데 개같이 안 떠서 끝났습니다. <laughs> 티온 육 레벨 상승.
정도의 효과. 퇴근길에도 켜있네. 감... 어 뭐야? 야, 아공십오! 처음 먹었다. 와, 아공십오 여기서 처음 먹었어. 끝났대요. 자, 경험치 한번 보겠습니다. 칠백 중반 먹지 않을까? 일단 신즈님이 제일 많이 드실 거고, 위용동자 여기 있죠? 신즈 팔... 오 뭐야, 나 팔백삼십만? 저 팔백삼십사만, 그리고 신즈님 팔백구십만. 야, 여기 좋다. 이거 근데 제가 여러분 옥상이 고레벨에다가 샤프 십이니까 좀 많이 낮을 거예요. 근데 샤프 이십에다가 레벨대 비슷한 백사십 대 궁수분이 오시면, 게다가 제가 이제 트스 이십을 뚫으면 팔백 한 칠십만까지 먹지 않을까? 그죠? 괜찮지? 트스 이십까지 가면 우리 이렇게 계속해도 될 것 같아. 경험치 진짜 괜찮은데? 지금도? 왼쪽 때리고 있더라도 중간에 알 나오면 알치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상만씨 알을 쳐달라는 거죠? <laughs> 바로님 알 한 개 없애드릴까요? 죄송합니다. 유유.
메이플스토리, 메이플스토리, 메이플스토리.